자, 금요일마다 저희가 하는 코너가 있어요. 금요일날 星期五, 이제 금요일도 중국어를 할 수 있으니까 星期五, 그래, 지시엔 욕은 나만 할 수 있어. 星期五 금요일 템빨 시전. 자, 조금만 더 따라오시면요, 이런 것들도 다 중국어로 옮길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그리고 여러분 방금 아까 시고니님 방송 초창기에 시고니님이 저한테 방송 이거 오늘 거 할 때 불금이 중국어로 뭐예요? 라고 했는데요. 중국은 우리랑 똑같은 문화는 아니니까 불금이란 말을 쓰지 않겠죠. 대신 여러분들은 불금 대신에 프라이데이라는 언어를 건진 거예요. 그걸 불금으로 쓸 수 있겠죠. 조금 더 지나면 이런 것들도 다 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내고 지금부터 벌써 쪽팔리게 포기하지 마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버스 앞에 탔다고 먼저 내리고 뒤에 탔다고 늦게 내리고 그러지 않아요. 50강에 도착하면요, 우리는 다 같이 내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늦나? 나만 못하나? 생각할 필요 없어요. 뒤에 앉아야 또 잘 나가 보이고 그렇잖아요. 원래 좀 공부 못해도 잘 나가는 애들이 버스 뒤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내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정신줄 붙잡고 버스에 타 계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운전 끝까지 해드릴 테니까 같이 갑시다. 목적지까지. 자, 오늘은 템빨 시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요. 출석만 해도 졸업은 합니다. 대신에 출석도 안 하시면 졸업할 수 없어요. 수염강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星期五 오늘 제가 준비한 템빨 시전의 그 템은요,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 하나씩 옮겨볼게요. 하나씩 중국어로 옮겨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옮겨볼게요. 오늘은 요런 거 해볼 거예요. 오늘의 템빨 요렇게 진행해볼게요. 이거는 끄지고. 자, <laughs> 새벽이 꿀림 고맙습니다. 오늘의 키워드 템은, 여러분들이 시전하실 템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중국어로 뭐라고 합니까? 금요일! 用汉语怎么说?请翻译一下. 번역 한번 해보세요. 금요일은 星期五라고 해요. 자, 남이 하는 거 뒷다 보지 않고요. 틀리더라도 직접 해보세요. 뭐 틀려봤자 욕 한번 시원하게 먹고 말지 않겠어요? 뒷다 보기만 하면 내 살은 안 빠져요. 같이 뛰어야 내 살도 빠져요. 星期五. 근데 내 팔뚝살 안 빠져? 자, 금요일은 星期五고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오늘 금요일, 오늘 금요일. 자, R 두 번째. 오늘 금요일. 그리고 지금 여기 채팅방에 우와 중국어 잘하는 사람 많네 써잖아요. 사실 우리 쪼렙인데. 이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여러분들이 또 길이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누군가의 미래에 또 길이 되어주고 있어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우리 보고 잘한대. 자, 今天星期五. 좋다. 今天星期五.
오늘 금요일이고요. 이번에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를 만들 건데요. 여기다가 한 글자만 더 넣어보세요. 우리 보고 잘한대잖아. 힘내세요. 今天是 그렇죠. 今天是 오늘은 星期五 이렇게 쓰면 돼요. 今天是星期五. 내가 조금 늦더라도요. 늦게라도 하세요. 안 하는 거랑은 틀려요. 뒷다 보기만 하는 거랑은 틀려요. 잘한다. 今天是星期五 이렇게 만학도들도 하고 있거든요. 자, 배인근님 감사합니다. 4번 오늘은 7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써볼게요. 나 기다릴게. 오늘 우와 다들 중국인 잘한다. 금내사님, 군사님 나보다 잘하지 않나? 짜게바지님 고맙습니다. CC에 무슨 쿠즈인지 모르겠지만 쿠즈님 고맙습니다. CC니도 이거 싱싱치죠. 자, 오늘은 7월 17일 今天 은이 있으니까 是 7月 이거 유에 아니고 위에예요. 위에 위에. 자, 위에라고 발음해야 돼. 유 땡땡 발음이에요. 今天是7月17号是星期五라고 쓰면 돼요. 입니다 또 들어갔으니까. 혹은 얘는 없어도 되겠다. 앞에 한 번 있었으니까 今天是7月17号星期五. 잘하죠? 여러분 되게 스스로 잘하고 있죠? 놀랍죠? 이걸 여러분 만약에 영어로 옮겨보세요. 星期五 Friday. Today is Friday. 자, 여기까지는 할 수 있을 텐데 여기서부터 영어로 하기 빡세요. 근데 중국어 배운 지 14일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我爱你님 고맙습니다. 我也爱你 잘하고 계세요. 자, 진짜 잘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요. 나, 我 이거는 뺄게. 헷갈리는 건 다 없앨게요. 는이 있으면 다 스를 막 쓰라고. 전, 난, 我 사랑해요 금요일을. 전 사랑해요 금요일을. 어순 살짝 바꿔보세요. 我 짜게바지님 나머지 9개도 고맙습니다. 시신님 감사합니다. 我爱星期五.我爱 사랑해요 星期五. 자, 我爱星期五 혹은 我爱 Friday 이렇게 써도 되겠지? 영어 섞어가지고 我爱 Friday. 자, 我爱 Friday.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我爱星期五 좋습니다. 이거 해볼까요? 저도 금요일을 사랑해요. 한 글자만 바꿔볼게요. 자, 我爱星期五我 자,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잘한다. 막 감동이 막 진짜 밀려옵니다. 我也爱 Friday. 좋아요. 나도 我也爱 Friday. 이거 그냥 星期五라고 쓸게. 나중에 이거 앞에 안 본 사람들은 어려울 테니까. 我也爱星期五.我也爱星期五. 와, 진짜 잘한다. 자, 이건 이제 문장이 되게 길죠? 길게 또 써야 간지가 잘 잘 나죠? 어제는 목요일, 오늘은 금요일, 내일은 토요일 써보겠습니다. 我也爱 Friday. 하루살이님 잘 쓰고 있고요. 我也爱星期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昨天是星期四，今天是星期五，明天是星期六. 흑고백고 1등, 흑고백고 1등. 진짜 잘한다. 자, 어제는 昨天是星期四, 오늘은 今天是星期五, 내일은 明天是星期六. 어제 昨天. 쪼쪼님, 자꾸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면요, 그만큼 렙업이 늦어져요. 본인이 찾아보셔야 돼요. 아니면 계속 생각해보거나 생각이 그래도 안 나면 본인이 직접 네이버에 가보는 거랑 누군가한테 묻는 거랑 잔상이 남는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냥 물어보면 편하죠. 근데 뭐든지 편하게 배우면 금방 까먹어요. 근데 귀찮더라도 찾아보세요. 昨天是星期四，今天是星期五，明天是星期六. 좋다, 잘한다. 뭐야, 왜 이렇게 어렵지? 시시님, <laughs> 벌써 어지러우면 어떡해. 해봐. 채팅방이 눈물나게 아름답습니다. 시작 좀 따나. 昨天是, 자, 가수 최진아님, 昨天 아니에요. 昨, ZUO로 검색하세요. 昨天,昨天,昨天. 자, 그리고요. 우리가 화이링을 어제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저껜가? 요거 넣어가지고 해볼게요. 우리의 금요일. 자, 의, 의 넣어볼게요. 아니요. 가수 최진아님, 그건 더 틀렸어요. 그건 더 아니에요. 주어, 이성 찾아보세요. 다른 사람 쓴 거 보고 따라 쓰세요. 자, 청국장님 꺼져. 我们的星期六. 금요일이라고 막내 오빠 맞은 줄 알았네. 근데 잘한다. 我们的 하이즈라님 잘한다. 我们的星期 하이즈라님 출장 가면 되게 허전하겠다. 我们的星期六 화이팅! 그때 했어. 加油吧. 자, 加油吧.加油. 이걸 한 숫자로 쓰면 이렇게 918 918加油吧 918 이렇게 쓰면 또 이게 또 간지 잘 잘라는 숫자가 돼요. 자, 我们的星期六加油吧. 영어 많으신 분 고맙습니다. 谢谢你的10个星星气球，非常的感谢. 가수 최진아님 정답. 我们的星期六918. 힘을 내세요. 자, 이어서 즐거운 금요일 되세요. 멘붕이 막 오죠. 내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생일 축하해요를 이용하면 돼요. 자, 생일 축하해요를 이용하면 돼요. 요걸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祝你祝你星期 쩡똥아이님 회사 컴퓨터로 하는 보람이 있습니다. 회사 전기세 아깝지 않습니다. 빨리 배워가지고 퇴사하세요.
祝你 얼른 짱똥아이님 얼른 배워가지고 그래서 사표 내세요. 祝你星期五快乐. 진짜 캬, 던져줘. 막 퀵으로 보내 사표. 祝你星期五快乐.祝你星期五快乐. 그 전기세 게이드. <laughs> 짱똥아이님 加油. 자, 祝你星期五快乐. 그렇죠. 행복한 금요일 되세요. 자, 요거는요. 금요일 아름답고 토요일 더 아름답고 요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우리가 그때 你叫什么名字를 배울 때 요걸 배웠던 건데요. 이름은 예쁘고 사람은 더 예쁘고를 배운 적이 있어요. 교재 몇 페이지에 나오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 교재가 있어야 된다. 이 교재가 없어도 될 것 같죠? 교재가 없으면 불편한 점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교재가 없으면 세상 불편해. 이거 10,800원만 투자하면은 앞으로 한 10월까지 얼마나 편하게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름 배울 때 했던 건데요. 여기 교재가 있으면 39페이지에 나와요. 39페이지에. 책도 쓰셨구나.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여기 있으면 세상 편해요. 39페이지 나오는데요. 星期五 이것 봐. 하이즈라님 책 39페이지를 봐야 돼. 星期五，星期五美，星期五美. 아름답고 星期六，星期六更美 이렇게 쓰면 돼요. 更美. 이렇게 쓰면 그냥 내 멋대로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星期五美，星期六更美，人美，名字美，人更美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요거는 보스 레벨 언제 나왔던 거냐면 이게 나의 전부죠. 너 할 때 나왔으니까 한 38쪽 정도, 어디 나왔을까? 근데 안 외워져. 41페이지 나온다. 41페이지. 금요일은 나의 전부죠. 써볼게요. 금요일은 나의 전부죠. 星期五는 나의 全部.星期五是我的全部. 역시 스냅백 책 샀지. 책 산 사람 잘한다니까. 39페이지에 있어요. 星期五是我的全部. 잘한다. 星期五是我的 나의 全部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리고요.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요. 본인이 이거 고장 10개? 나는 100개도 할 수 있는데 그런 마음이면 더 빨리 렙업 할 수 있어요. 제가 중국어를 처음에 했던 방법이에요. 근데 그때 저는 처음에 중국에서 배웠으니까 이렇게 맨날 가고 첨삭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방송을 보면 지금 쪼래분들도 계시고 중국어 좀 잘하는 분들도 계세요. 빨리 여기 채팅방에서 친구를 좀 사귀어가지고요. 첨삭도 좀 받아보고 그렇게 하세요. 자, 星期五是我的全部. 약간 말은 안 되지만 문법만 안 틀리면 되니까, 안 틀리면 되니까.
자, 시시님, 나는 왜 그러지? 조금 늙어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오빠 아직 늦지 않았어. 중국어를 배우기 적합한 나이입니다. 시시님, 加油吧,加油吧, 오빠, 加油吧. 좀 힘내봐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술 먹었어요? 술 많이 먹었어, 그래. 여기서 한번 나를 도와줄 오빠들, 언니들 찾아보세요. 加油,加油, 시시님, 술 먹었죠? <laughs> 힘내세요. 아, 오늘 우리는 星期五를 가지고 이렇게 많은 문장을 만들었어요. 진짜. 여러분 스스로 해내신 거예요. 근데 더 잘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더 뭔가 creative하게 한국어 만들고 중국어도 만들고 그럼 더 좋고요. 아니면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